여러분들 진짜 그거 아십니까? 얘 진짜 또라이인 게, 야, 나 진짜 있잖아. 얘 이해가 안 되는 게 전 대표 얘 있죠. 얘 아까 전에 수익이 얼마였는지 보여줄게. 너네 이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거야. 얘 이거 안 팔았어. 얘 도라이. 야, 난 진짜 얘 진짜 나 이거 좀 심한 거 같아. 형들이 보고 판단해 줄래? 형들 이거는 얘가 아무리 어? 그런다고 하지만 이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봐봐요. 얘 이만큼인데도 안 팔았다니까 이걸? 오억 천만 원. 어? 얘 이거 아직도 안 팔았어. 이거 지금 사억으로 내려갔을걸? 얘는 플러스 오억 천이 됐는데도 안 팔았다니까? 야, 리플로 오억 천만 원을 벌었는데 어떻게 이걸 안 파냐? 집 하나 값이 날라. 집 하나야, 집 하나. 집 한 채 값이야. 슈퍼카를 사고도 남는 돈이고. 야, 오억 천이면 일단 팔고 다시 저점에서 사든가. 이게 야, 오억 천 수익을 이걸 어떻게 안 팔고 있니? 이거 도라이지 이게. 어? 아니 사실 재산이 백억이잖아. 내가 그랬거든. 아 솔직히 돈 있는 형들이 그러더라고. 아 솔직히 재산이 백억 있는 애들은 언, 너무 무너지기가 쉽대. 삼백억이 있는 사람들은 천억, 이천억을 쉽게 버는데 솔직히 백억은 너무 흔하다 이거야. 백억 있는 애들은 너무 많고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 백억은 솔직히 노력하면 벌 수 있는 돈이다. 부자들의 대화에서 그런 얘기들이 많아. 그러니까 갑자기 미친놈이 언제 십억 번다더니 이제는 갑자기 삼백억을 벌어야겠대. <laughs> 아니 나라면 오억을 팔고 솔직히 일단은 진짜 적어도 오억은 환전을 했어. 출금을 했어. 나 같으면. 솔직히 나였으면 오억은 출금을 했을 것 같아. 저거 진짜 저러다가 내려가도 좆되는 건데. 오억 안 먹어도 된다. 더 먹던가 반납하던가. 진짜 또라이다. 아, 너 진짜 오억 벌려면 임마 니, 니도 지금 이, 니가 이래가지고 오억 벌기 쉬워? 너도 알잖아 오억 벌기 어려운 거. 야, 오억으로 차라리 땅을 사서 월세를 받든가. 씨, 안정적으로 살자 친구야. 맞잖아. 오억이 장난도 아니고. 아니 자기가 차트를 봤는데 무조건 리플은 더 올라갈 것 같대. 내가 할 말은 없어. 물론 리플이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솔직히 나는 뭐 일억대도 팔라고 했고 이억대도 팔라고 해서 내가 안 팔아갖고 오억까지 간 거니까 할 말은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적정가가 만났을 때는 파는 게 맞잖아. 지금 사억으로 가라앉아서 기분 안 좋다. 알아. 아 진짜 미친놈 진짜. 아 나도 진짜 여러분들 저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냥 업비트에 있는 거 다 빼가지고 그냥 전 대표처럼 리플 롱에다 승부 볼까봐요. 진짜 이거 도저히 못하겠어요 진짜로. 아 뭐 씨 저 새끼는 오억씩 벌고 있고 나는 맨날 이천씩 꼴고 있고 이게 맞는 거냐고. 이게 이럴 바 어차피 이래 뒤지나 저래 뒤지나 따보기라도 하자. 이게 맞잖아. 씨 이억 오천 나도 일곱 배 때릴래 그냥. 아 다섯 배 때리든가 십이억 오천 때릴래. 리플에다가 승부 볼란다 그냥. 아 씨 이게 업비트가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게. 어? 아 이래가지고 인생에 돈을 언제 버냐고. 언제 빚 갚냐고. 어? 아 그냥 리플 롱에다가 인생 박아버릴라니까. 야 오늘 리플 얼마야? 이천백오십오 원까지 갔었어? 야 대표야 넌 이걸 안 팔았냐? 이천백 원을 갔는데? 이천백오십 원인데? 아유 진짜 답답하다. 어떻게 이천백오십오 원을 갔는데 이걸 안 팔았니?
사또는 돈 많아요. 그래, 야, 가진 거 돈밖에 없다. 왜? 어? 야, 재산 얼마 없어. 어? 재산 한 팔백억 있어. 됐어? 어, 솔직히 말해줘. 부캐에다가 이더리움 클래식 오만 원일 때 이백억 사놨고, 어? 비트코인 골드 십만 원일 때, 어? 백억 사놨고, 이오스 팔천 원일 때 백억 사놨고, 도지코인 삼백 원일 때, 어? 백오십억 사놨어. 지금 자산 천억 넘었어. 됐어? 돈밖에 없어. 됐냐? 존나 부자야. 강남 땅 사실 다 내 거야. 건물도 다, 다 내 거고 빌딩 하나 샀어 강남에. 왜? 뭐 월세 하나 줘? 강남에 말만 해. 강남 건물 다 내 거니까. 전 대표 거 보여달라고요? 전 대표 거 보면 현타 오는데. 아. 야, 아이디 비번 보내봐. 대표 거 보여줄게요, 여러분.
Few moments later.
와! 와, 야, 잠깐 사이에 천만 원 올랐어. 사억 육천사백. 야, 막 백, 이백만 원씩 왔다 갔다 거려, 한 틱에. 야, 무슨 씨, 마진 한 틱에 백, 이백만 원씩 왔다 갔다 거리냐? 와, 진짜 미쳤다. 이건 진짜 얼마 걸린 거야? 삼억 칠천을 갖다 격리 열 배를 때렸네. 이 새끼 지금 삼, 삼십칠억, 사십억 건 거야. 야, 너 지금 여기다 사십억 건 거 알고 있는 거지? 사십억 넣은 거야, 사십억. 와, 미쳤다. 사억 칠천 돌파! <laughs> 야, 친구야, 야, 어떡해. 야, 익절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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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와, 야, 오억 간다, 오억! 야, 미쳤다, 리플. 와, 보고만 있어도 재밌다, 씨. 야, 보고만 있어도 재밌네. 존나 재밌네. 얘, 여러분들, 이거 다 산 것도 아니에요. 얘 지금 일억 육천 남았어요, 심지어. 이거 지금 다 산 것도 아니야. 얘 지금 일억, 이거 팔만 사천 리플 남아있다니까? 이거 더 살 수 있어, 얘 지금. 다 산 것도 아니야. 팔만 사천오백 리플 남아있잖아, 여기. 하, 아니, 저 새끼가 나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라니까. 야, 솔직히 돈 백만 원이 작냐? 천만 원이 작냐? 누군가한테는 삼백만 원이 한 달 월급인데, 야, 나는 솔직히 하루에 삼백만 원만 벌어도 진짜 만족한다라고 나한테 얘기를 했었거든. 근데 얘는 여러분들, 얘 지금 처음에 오백 했거든요? 그 다음에 천 했거든요? 이천 하더니 사천 하더니 애가 천만 원으로 일억, 일억 이천 한번 따더니 그 다음에 일억 오천 한번 오링 났는데 계속 손이 커져. 일억 하더니 이제 이억 하더니 이제 삼억 하더니 삼억도 부족했나봐. 이제 사억 하더니 이제 오억을 해. 이렇게 하면 십억도 한다니까 못할 것 같아, 여러분? 얘는 이러다 보면 십억씩 때려요. 십억 백, 막 열 배씩 때린다니까 나중 가면. 그럴까봐 그러는 거야. 그럴까봐. 나중에 그지랄할까봐. 그렇게 돼서 만약에 잘못되면은 그냥 돈 한 순식간이라니까. 걱정되니까 그렇지. 물론 이렇게 하면 백억을 딸 수도 있어. 얘처럼 하면 당연히 십억을 딸 수도 있는데 십억을 잃을 수도 있잖아. 다른 것만 생각하면 안 되지. 누군가한테는 일 년을 벌어도 못 벌 거를 얘는 그냥 십 분 만에 <laughs> 씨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아, 여러분들 제가 전 대표한테 빚이 얼만데요. 얘가 지금 갖고 있는 것만큼 내가 얘한테 갚아야 돼 지금. 나 쟤한테 빚이 여러분, 쟤한테 빚을 지면서 제가 이제 웬만한 빚은 다 갚았어요. 성태형이랑 아더형 것밖에 안 남았, 아더형이랑 성태형 것만 주면 되는데 나머지 빚은 이제 다 갚았거든. 그래서 이제 아더형 거 주고 성태형 거 다 주, 이제 성태형 거랑 아더형 거 이제 줄 거, 주고 나서 쟤 거 줄 건데, 제가 쟤한테 빌린 돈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여러분 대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를 만나고 더 잘 됐어요. 쟤는 저를 알고 나서 지금 더 잘 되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한테 저번에도 돈 빌려줘가지고 돈이 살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쟤도 진짜 저한테 도, 저한테 돈 빌려주면서 어떻게 보면은 더 행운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니까. 그건 맞잖아. 너도 인정하잖아 친구야. 나 때문에 돈도 한 이억 아끼고 맞잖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대표야 이제 그만 볼게. 니 거 들어갈래? 아, 나 계속 보면 재밌어서 좋긴 좋은데 니가 할 거면 니가 들어가고 나도 리, 그냥 니 들어가면 나도 그냥 천육백만 원 리플 열 배 롱 때릴란다. 짜증난다 지금. 아, 얘는 방송하는 애 아니 사업가야 사업가. 그래 들어가라. 쫄리지? <laughs> 로그인해라. 로그아웃 할게.